여기 풀 거 아니고 어디 봐야 돼 우리? 지난 시간에 안 한 데 있어. 지수방정식 앞쪽에 안 푼 데 있거든. 부등식이라. 거기 보세요. 여기 323번. 여기서부터가 지수방정식이야. 자, 323번입니다. 자, 방정식이니까 먼저 지수방정식이니까 어디를 같게 해줘야 돼? 밑을 먼저 같게. 그래서 8x제곱이니까 얘는 2의 x의 세제곱 빼기 2의 x제곱 마이너스 4는 0이네. 그러면 얘는 2의 3x제곱 빼기 2의 x제곱 마이너스 4는 0인데 이거 어떻게 풀어야 되지가 아니라 어려운 거 아니야? 얘? 누구를? 얘를 우변으로 이렇게 이항시켜봐봐. 그럼 보이지? 밑이 이미 같으니까 지수가 서로 같다고 놓고 풀면 끝나지. 그럼 결국 몇 차 방정식? 2차 방정식. 해를 구할 필요가 있다 없다? 실근의 합인데 뭘로 들어가면 돼? 2차 방정식 두 근의 합, 근과 계수 관계 들어가게. 자, 그 다음에 327번 유형입니다. 반복된다 그랬지. 같은 유형이 나오면, 같은 모양이 나오면 뭐 해주게? 서로 치환하기. 자, 이대로 놓고 푸는 게 싫다. 그러면 4의 x제곱을 뭘로 t로 치환을 해. 대신에 t는 0보다 커야 되겠지. 그래서 t의 제곱 마이너스 10t 그 다음에 플러스 2는 0. 그럼 이거란 얘기잖아. 4의 x제곱 마이너스 10 곱하기 4의 x제곱 플러스 2가 0인데 여기 있는 이 방정식에서 두 근의 차 베타 마이너스 알파 물어보고 있잖아. 그러지 않아? 그럼 베타 마이너스 알파 찾으려면 우리가 뭘 이용해서 풀어야 돼? 베타 마이너스 알파 찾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해줘야 돼? 우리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 또는 알파 마이너스 베타 찾으라고 하면 뭘 이용해서 풀어 보통? 뭘 이용해서 풀어? 여기 16이구나. 왜 숫자가 틀려도 다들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렇게 있어?
나오지? 그럼 여기는 2차 방정식 바로 풀려 안 풀려? 안 풀려? 풀려 안 풀려? 여기가 4x의 제곱이잖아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 그러니까 인수분해 가능하잖아. 4x제곱 마이너스 2랑 4x제곱 마이너스 8하고 인수분해 가능하지. 그러면 4x제곱이 얼마일 때 2일 때와 4의 x제곱이 얼마일 때 8일 때. 그러지? 그러면 2의 2x제곱이 2란 얘기고 2의 2x제곱이 2의 세제곱과 같단 얘기야. 그럼 밑이 같으니까 지수가 당연히 같겠지. 그래서 두 근의 차를 구할 수 있지. 아까 같은 경우는 이제 뭘로 들어갔어야 돼? 아까 숫자가 잘못 나와가지고 그러는데 그렇게 될 때 베타 마이너스 알파면 우리 해봤잖아. 이거의 제곱은 제곱 마이너스 4 알파 베타 이런 것들이 있겠잖아. 이런 것들 가져다가 이제 푸는 거지, 만들어가지고. 자, 그 다음에 자, 332번입니다. 자, 얘는 같은 꼴들이 있어. 이하고 자, 이런 것들은 어떻게 풀면 좋을까? 어차피 숙제해가지고 와면 풀어야 될 거 아니야? 풀어봐야 될 거 아니야? 생각해봐봐. 얘는 풀기 위해서 x 알파하고 베타 x값하고 y값 구하기 위해서 뭘 해야 돼? 뭘 해줘? 뭐 하면 편하게 풀 수 있어? 같은 모양이 반복이 되잖아. 공통의 모양들이 생기면 우리 뭐 하기로 했어? 치환하는 게 있어. 추워? 응. 그러면 뭐 해줘? 2의 x제곱 같은 경우는 a로 치환해주고 3의 y제곱 같은 경우는 뭘로? b로. 그러면 얘는 2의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2분의 1a 더하기 3b가 11인고 4a 빼기 3분의 1b가 얼마고? 15. 그러면 정리해서 a 더하기 6b는 22. 그 다음에 12a 마이너스 b는 45. 연방하면은 a하고 b 구할 수 있겠지. 그럼 a, b 구해서 거의 다 얘네들이 몰라. 특별히 복잡하지 않은 이상은 로그로 나오지 않는 이상은 뭘로 2의 거듭제곱이나 3의 거듭제곱 나올 거기 때문에 지수 비교해서 x하고 y 찾으면 방정식은 풀어진다는 거.
복잡하지 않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13번 같은 유형입니다. 방정식인데 똑같은 지수방정식, 밑하고 지수에 밑에도 미지수가 있는 경우잖아, 지금. 그러면 일단은 밑이 같게 할 수 있는 방법인지 밑을 같게 못할 건지 그런 것들을 먼저 판단하는 거지. 밑이 같으면 지수를 같게 잡아주면 되고, 또 아무리 해도 지수를 같게 못할 때는 밑을 얼마로 만들어주면 된다 그랬어? 1로. 그 다음에 또 하나, 밑은 같아. 밑이 같은 건 알겠는데 지수 쪽에서 x값을 찾아야 하는데 지수가 도저히 아무리 해도 같아질 수가 없는 모양이 만들어지면 지수가 얼마가 되게 해주면 되고, 0이 되게 해서 걔네들이 1이 되게 만들어주면 되고. 그러면 335번은 여기는 x에 밑이 지금 x니까 8x, 8 더하기 x 쓸 수 있고, 여기는 x에 2x야. 그러면 첫 번째는 우리가 밑을 얼마로 그냥 놔도 상관없다는 얘기야. 1로 놔도 여기가 1이 아니다라고 하면 달라지겠지. 이건 빼고 가야 돼. 근데 여기 조건에서 1이 아니다라는 말이 없고 0보다 크다라고만 했기 때문에 밑이 얼마여도 상관없어. 1이어도 상관없어. 그 말은 이 말은 뭐냐면 지수가 서로 달라. 다시 말하면 지수를 같게 못 만든다라고 생각하고 가면 되지. 그래서 첫 번째는 밑을 아예 1로 잡고 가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밑이 서로 같으니까 어디를 같게 해주면 되고, 이제 지수를 같게 해주면 되는 거고. 그렇게 해서 두 가지로 들어가면 되고, 336번 같은 경우는 이미 지수가 같지. 그러면 첫 번째는 밑이 먼저 뭐 하는 거야? 같게 가는 거야. 그러면 x-2가 얼마가 되고 6이 돼서 x는 얼마? 8. 두 번째는 아무리 생각해도 밑이 서로, 즉 x-2하고 6이 서로 같지 않다라고 않을 수도 있는 거잖아. 예를 들어서 x가 루트 5 이런 거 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 밑이 서로 다를 때는 어디를 같게 준다? 지수가 서로 같으니까 지수를 얼마로 해주면 된다고? 0. 그래서 x는 얼마? 5. 해서 이렇게 방정식 풀어준다고. 이걸 굳이 로그까지 갈 필요는 없어. 로그를 취해줄 경우는 밑에 이렇게 미지수가 아니라 뭐가 들어있을 경우 상수로 이루어졌을 때만 양변을 로그를 취해주기로 하자고. 일단 338번 하나만. 연우가 미안한데 한 번만 하자, 하나만. 예? 자, 여기는 똑같아. 3의 2x제곱 빼기 3 곱하기 3의 x제곱 마이너스 a는 0으로 우리가 바꿔 쓸 수 있잖아. 근데 얘네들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게 할 거래. 그러면 일단 떠오르는 게 뭐냐면 3의 x제곱을 뭘로 하라고? t로 치환하는 방법이 있겠지. 그러면 결국은 t의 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a가 0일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거든. 근데 치환했을 때는 반드시 조심하기로 한 게 있잖아. 치환한 문자의 범위를 확인하라고. 그러면 t가 반드시 누구보다는 커야 돼? 0보다 커야 돼. 그럼 여기서는 2차 방정식이 T가 여기 있는 2차 방정식에 두 근을 만들어낼 거 아니야? 그러면 두 근이 전부 다 뭐보다 커야 돼? 0보다 커야 돼. 아까 말했듯이 3의 알파 제곱하고 3의 베타 제곱이 두 근이기 때문에 3의 알파 제곱도 0보다 크고 3의 베타 제곱도 0보다 크기 때문에 두 근의 합에 해당하는 3도 0보다 커야 되고 두 근의 곱에 해당하는 3의 알파 제곱과 3의 베타 제곱 두 근의 곱도 0보다 커야 되는데 두 근의 곱이 지금 여기서 뭐냐면 마이너스 a야. 얘가 0보다 커야 돼. 따라서 a는 먼저 뭐보다 0보다 작다는 게 하나 만들어지겠지. 제일 많이 틀리는 자리가 이 자리. 그냥 판별식이 당연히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뭐는 반드시 써. 판별식이 0보다 크다는 누구나 다 해. 다 해. 일단 이거는 만들어 놓고 시작을 해. 근데 답이 틀렸을 때와 오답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두 근의 곱과 두 근의 합이 양수여야 된다는 거. 얘를 놓쳐가지고 범위가 틀릴 때가 있어. 답이. 그러면 판별식 들어가니까 이제 누구만 b의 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다. 그러면 4a는 a는 마이너스 4분의 9보다 크다. 그러니까 답이 어디까지만 나온다고? 보통 여기까지만 나와. 여기까지 나와서 틀리는데 누구 때문에 두 근의 곱도 0보다 커야 돼서 얘랑 같이 들어가니까 a가 누구보다 마이너스 4분의 9보다는 크고 0보다는 작다까지 나와야 된다고. 조심합니다. 여기 꼭 조심하게. 두 근의 합과 치환시킨 2차 방정식에서 치환시켰을 때 나오는 2차 방정식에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이 반드시 0보다 커야 되는 거 놓치지 말라고. 알았지? 그거 조심하게. 부등식은 안 했으니까 일단 놔두고 여기까지만 일단 정리하게.